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육 장 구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은 르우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르우엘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브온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에서의 후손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가 이러하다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 이제, 이제 에돔 족속이라는 말이 나오게 되는데, 에돔 족속이 이제 에돔이 많은 식구들을 거느리게 됐다는 그런 얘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식구들이 이제는 이 에서의 식구만이 아니라 에서 자손의 식구, 후손까지 번창해서 많은 식구들을 거느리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이 에서는 세일산에 거하게 됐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일이라고 하는 곳은 이제 사해바다 밑에 이제 광야 지역을 얘기하는데, 그 광야 지역에 소금으로 덮여 있는 거기에 세일산이 있고 그 세일산을 주위로 해서 에돔 족속이 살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세일산에 거하게 됐다고 얘기함으로써 세일산에 에서의 후손들이 일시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계속해서 오랫동안 영구적으로 거주하게 됐다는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이 세일이라고 하는 곳은 산이 있기도 하고 또 바로 앞에 그 사해바다, 소금으로 덮여 있는 사해바다가 있기도 하고 남쪽으로는 아라바와 또 애굽으로 연결되는 그런 길들이 있어서 거기와 교통하기 좋은 곳에 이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제 약속의 땅으로는 멀어져 가고 이제 믿지 않는 이들과 거하게 되었으며 저주받은 그런 소돔과 고모라사, 고모라 또 소알까지도 가까이 있는 곳에 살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에서라고 하는 사람과 그의 후손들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도저히 불가능했고 이제 그 지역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떠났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게 에서라고 하는 사람이 자녀를 맡게, 낳게 되는데 모계를 따라서 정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의 이름이 아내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아다, 바스맛, 또 오홀리바마 이렇게 이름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 이제 특별히 우리가 주의해야 될 인물이 엘리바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엘리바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 에서의 장자이고 그리고 큰 세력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만, 오발, 스보, 그나스와 같은 그런 이제 세력이 있는 자녀들을 낳았을 뿐만 아니라 첩 디나를 통해서 아말렉을 낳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방 세계에서도 첩은 또 아내에 비해서 그 모든 질서상 밑에 있게 되고 그만큼 힘이 없는 것이고 자기 주권을 행사하지 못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아말렉인데, 이 아말렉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첩 디나에게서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정식으로 아내로 인정받지 못하고 순위에서도 밀리고 천대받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통해서 왜 아말렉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렇게 사나운 기질을 갖고 대적하기를 좋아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너뜨리려고 했는가를 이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서 자란 사람은 자기가 원해서 태어난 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됐기 때문에 그 출생부터 불만을 갖게 되고 사회에 대해서 온갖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되며, 특별히 이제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방해하고 대적하고 무너뜨리게 되는데 앞장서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에서의 그 후손들이라든지 이런 이들을 볼 때에 또 아내들을 볼 때에 좋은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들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엘리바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연단하신다. 금을 연단하시듯이 연단하신다. 그래서 이 이름의 뜻은 이제 정금, 정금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금이시다. 그 다음에 르우엘은 하나님의 친구라는 뜻을 갖고 있고, 오홀리바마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장막인데, 이처럼 이제 좋은 신앙적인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이 잘못된 길로 나아간 것은 이렇게 이제 신앙적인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그 이름을 붙이고 그 이름대로 살고 이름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형식적으로 붙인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왕이면 하나님 이름 붙이면 좋지 않겠냐. 정금이 좋으니까 하나님께서 연단하셔서 정금으로 만든다. 하나님은 정금이다. 기왕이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자고 하는 뜻으로 르우엘이라고 이름을 붙이면 어떠겠냐. 뭐 이렇게 해서 붙인 것뿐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그 이름만 예수쟁이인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름이 예수 믿는 사람이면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데 예수 믿기도 그렇고 안 믿기도 그렇고 찜찜하니까 믿음의 이름을 붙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이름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 이름만 있는 명목상의 교인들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당당히 붙이고 여호와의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도 않고 명목상의 교인도 아니고 오히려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와를 모독하고 여호와 믿는 사람들을 방해하고 사단의 앞잡이가 되어 있는 이단 세력이 많다고 하는 것을 볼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얼마나 힘든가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이 구별되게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이들을 물리쳐 이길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믿는 백성으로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